살아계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살아갈 때에도 내 뜻대로 살지 아니하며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며 아버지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늘 하나님 동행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어두움 가운데 빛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친구 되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환난과 근심을 오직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예물을 주신 것 구별하여 주 앞에 아버지 드리오니 주님 받으소서. 1000번째 91번째 드리는 이정기 목사 김명미 사모의 드림을 기억하시사 성도들 가운데 할렐루야 교회를 돌아보게 하시고 교회를 향한 소망을 꿈꾸게 하옵소서. 모이기를 힘쓰며 말씀의 힘을 받아 찬송과 기도로 거룩하게 세워지는 아름다운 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1000번째 863번째 드리는 김성태 장로님과 김선미 권사님의 드림을 기억하셔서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김지혜의 그 앞들을 아버지 둘러싸우고 그 딸에게 안수하여 주셨나이다. 이 말씀을 굳게 믿으며 말씀대로 역사하심을 보게 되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오직 주의 찬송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337장입니다. 찬송 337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우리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신명기 28장 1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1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힘이 되어 주시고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46편 1절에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위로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는 오늘 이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은혜 속에 승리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28장 1에서 6절까지의 말씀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임하는 복. 자, 말씀대로 순종할 때 임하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합니다.
사람은요, 누구나 잘 되기를 원합니다. 번영하고 평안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요, 평안을 내가 만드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내가 노력하면 되는 것이고 내가 최선을 다하면 그에 맞는 열매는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그런 생각 속에 살아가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그 평안을 주시는 절대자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그 번영과 평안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께서 주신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주신다라는 확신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어떻게 우리 삶에 실현될 수 있는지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함께 1절 말씀입니다. 자, 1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할 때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분명한 것은 우리가 스스로 높아질 때 할 때는요, 오히려 주님 낮추신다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낮은 곳으로 향하실 때 예수님께서도 높아지려 하지 않았습니다. 본인 스스로 낮아지셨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에 종려주일인데 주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에 군마를 타고 오시지 않았습니다. 나귀, 그것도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습니다. 겸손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찌 내 잘난 맛에 산다고 교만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더욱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특히 다음 주 고난주간 더욱더 낮은 곳으로 향할 수 있기를, 그리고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따라 우리가 순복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권속들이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자, 약속의 땅 가나안의 삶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할 큰 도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도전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과 두려움, 이 초조함에 위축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대로 준행하면, 순종하면 다른 민족들보다도 더 높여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제시하는 그 높은 지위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높은 지위라는 것은 다른 나라보다 경제적으로나 군사력으로 앞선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거죠. 그러므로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무장한 바로 강한 민족이 되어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바로 중요한 지위를 얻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개인과 공동체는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 강력한 영향력을 그렇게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살아가는 환경 속에서, 상황 속에서 바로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바로 선한 영향력이 끼쳐질 수 있기를, 왜? 내가 아니죠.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그러한 승리가 진짜 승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순종하는 자들에게 함께 하시기 때문인 거죠. 순종을 통해 무너진 창조 질서를, 하나님의 권위를 우리가 다시 세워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자, 우리가 속한 가정과 사회가 겪는 그 위기는 표면적으로는 경제적인 이유가 큰 것 같지만 사실은 영적, 도덕적 차원의 위기인 것입니다. 물론 물질적으로 어려운 이웃들이 아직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주위에는 아직도 가끔 뉴스화 되는 것들을 본다면 참 말도 안 되는, 지금 21세기를 살아가는데 특히 경제적으로 부유한 우리나라를 살아가면서도 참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도 물론 간혹 뉴스되고 있지만, 그러나 과거 굶어 죽는 이 일, 굶어서 죽는 일은 더 이상 우리 사회의 보편적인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놀라운 일인 것이죠. 보편적인 일은 아닙니다. 즉 현대인들은 먹고 사는 문제, 그 문제보다도 정신적인 문제로 괴로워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더 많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 있다 한다면, 바로 그것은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심령을 새롭게 하고 가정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변화된 우리와 우리 가정을 통해서 우리가 속한 이 사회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백성이 당신의 백성을 이 땅에서 높이시는 방법이에요. 오늘도 살아갈 때 하나님은요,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세상에 선포되기를, 그렇게 알려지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요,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에 여러분 많이 암송도 하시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정신적이고 영적인, 이 정신적이고 영적인 문제가 육신의 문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고요. 그 영적인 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하나님의 향하신 시선에 우리의 시선도 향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예, 그렇습니다. 먼저 주님을 위하고 주님을 원할 때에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것이고 우리가 간구하는 것들을 주님께서 하나하나 이루어져도 가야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먼저는 그렇습니다. 영의 문제가 해결될 때, 영의 문제가 해결될 때 이 땅의 문제들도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가진 세상적인 문제들이 다 가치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예배하면서도 영적인 세계를 바라며 소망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세상에서 겪는 모든 문제들도 해결되기를, 이 시간 이 새벽에도 우리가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는 분명히 세상에서의 문제들, 그리고 육적인 문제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바들을 하나님께 분명히 가지고 온 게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목회자들도 기도할 때 성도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이 임하기를 원하지만, 더불어서 보다 많은 물질들이 우리 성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보다 많은 물질들과 또 좋은 열매가 삶에 풍성하기를 바라며 축복하는 이 축복의 기도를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란 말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목회자들이 성도들을 향해 축복할 때 가장 많이 인용하는 말씀이 바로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5절, 6절 말씀을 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참 좋지 아니합니까? 하나님 복 주신다는데 들어가도 복 받고 나와도 복 받는데, 예, 항상 우리 복이 우리를 따라다니는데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이러한 복이 이 시간 여러분 모두에게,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나 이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먼저라는 사실이에요.
그렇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범사에 형통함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3, 4절에 보듯이, 3절과 4절에 보듯이 하나님은 그들이 성에 있든지 들에 있든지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형통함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손이 번성하고 가진 재산들도 늘어난다는 거예요. 가축들도 농작물도 풍성한 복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풍성한 복이 임하는데 이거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예. 그런데 사람들은 자신들의 수고와 노력으로 이러한 형통함과 풍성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람이 애쓰며 수고 많이 하여도요, 애쓰고 수고 많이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결코 참된 기쁨은 맛볼 수 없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수고한 대로 맞는 좋은 열매를 얻을 수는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기쁨을 주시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많은 이 이방 사람들은 이 번성과 풍요를 위해 어떻습니까? 우상을 만들고 그리고 다산의 축복을 그렇게 빌었습니다. 때로는 인신제사도 드렸고요. 그리고 자신의 몸을 해하면서까지 그렇게 우상에게 절하면서 섬기면서 복을 빌었습니다. 하지만 모두 쓸데없는 짓입니다. 왜 그러느냐? 오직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풍요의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들 중에도 예수를 잘 믿는데도 그런데 고난과 역경이 찾아오기도 한다는 말입니다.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범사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잘못된 것입니까? 잘못된 거냐는 거예요. 하나님께 약속하신 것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려움 속에서도 순종을 선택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최후 승리를 주신다는 거예요. 예, 반드시 복이 임할 것을 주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욥기는 우리에게 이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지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성도는 욥의 인내를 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욥에게는 상상할 수도 없는 숱한 고난이 임했습니다. 그는 하나님만 따랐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산 넘어 산입니다. 계속해서 고통입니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믿고 사랑했던 내 친구들이 와서 나를 괴롭힙니다. 끝없이 괴롭히는 그 상황 가운데 욥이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그러나 자비로우신 하나님이 마침내 욥의 인내에 갑절의 축복을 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으켜 세우는 이야기가 바로 욥기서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는 결코 환난 가운데에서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포기하면 안 됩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에 보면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롭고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마침내 욥과 같은 삶의 결말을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세상길로 눈 돌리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고 지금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듣는 이 순간 여러분들 이 신앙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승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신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복을 이웃과 자손들에게도 나누어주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조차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자세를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삶을 형통케 하실 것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할렐루야! 이 믿음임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을 잘 지키시고 쉽게 감정대로 입술로 범죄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걸음을 옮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28장 27장에 어제 에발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러면 저주를 줄 거라 말씀대로 순종하라 말씀했죠. 그렇다면 이제 그리심산에 대한 축복을 기대했겠지요. 다른 거 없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함께 하실 거고요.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라는 거예요. 더 특별한 은혜가 없습니다. 더 특별한 복을 기대했습니까? 예, 그리심산에서의 어떻게 어떻게 하는 복에 대해서는 없습니다. 한 가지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라는 거예요. 에발산의 이야기, 에발산에서 주었던 12가지의 저주의 얘기 있죠? 돌리면 됩니다. 저주를 받을 짓을 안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지 않으면 됩니다. 근친상간하며 하지 않으면 됩니다. 정직해야 됩니다. 17절, 27장 17절 이웃의 징계표, 이 경계표를 함부로 옮기면 안 됩니다. 정직하라는 것이지요. 예, 그렇습니다. 이 사회 약자들을 돌보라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가 거룩할지라.
더럽고 흉악한 것, 가증스러운 짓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웃에 대해서 암살하고 뇌물을 받는 일들, 그런 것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예, 그렇습니다. 이 잘못된 것을 돌리면 됩니다. 그러면 저주가 아니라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살아갈 때 여러분의 이웃과 이기적인 마음에서 벗어나서 정직과 그리고 바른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길을, 바로 정진입니다. 바른 길을 가는 것입니다. 바른 길을 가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싸워주실 것이고요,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다라는 것을 결코 잊지 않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단다면 6절 말씀처럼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통한 복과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지금 이 시간 괴로움에 답답한 가운데 여러분들 밤잠을 설친단다 할지라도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니 곧 나를 믿어라. 우리 예수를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이 하루도 승리할 수 있기를, 예, 진정한 자유를 맛볼 수 있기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진리 안에 임하는 우리 진목교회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무엇을 괴로워하는지도 아시나이다. 어찌 하나님께서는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를 위로케 하시나이까? 하나님, 우리를 더 특별한 은혜를 구하며 이 그리심산에서는 어떠한 복이 선포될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귀를 쫑긋 세우고 기다렸지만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하나입니다. 에발산에 선포된 것, 그 저주의 말들, 그 저주스러운 것들 하지 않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복받지 못한 자리에서 복받는 길로 나아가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고 바른 길을 건너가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빨리 가고 또 하나님 멀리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대로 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제대로 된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최선을 다해 정직한 믿음 가지고 할렐루야, 우리 정진할 수 있도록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바른 길입니다. 아버지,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억울해도 안타깝고 답답해도 우리 아버지 바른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오늘도 우리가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